자, 공복 유산소가 과연 최고 존엄일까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진피티비입니다. 오늘은 공복 유산소가 얼마나 효과적인지 혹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 짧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직장인 다이어터분들이 주시는 질문 중 하나인데요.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하면 살이 좀 쫙쫙 빠질까요? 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흔히 우리가 공복 유산소라고 하면 식사를 하지 않은 상태로 러닝을 뛰거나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굳이 이러한 행위를 하게 되는 것은 이 공복 유산소가 단기간 체중 감량에 탁월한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과연 공복 유산소가 그렇게 효과가 좋을까요? 일단 우리가 공복 유산소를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탄수화물입니다. 우리의 몸 안에는 식사를 통해 섭취한 탄수화물이 글루코겐 형태로 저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는 우리가 운동이나 일상생활을 할 때 에너지로 사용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공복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을 해주면 몸 안에 적은 글루코겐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탄수화물보다는 지방을 연료로 더 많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호르몬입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살을 찌우는 호르몬인 인슐린 수치가 낮아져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상태에서 유산소 운동을 해주게 되면 효율을 조금 더 높이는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가설은 사실 논문으로도 발표되어 있고 나름 타당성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캠브리지 대학 연구원들은 영국 영양저널에서 식이 상태에 비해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동안 지방산화가 유의하게 증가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를 반박하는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공복 유산소를 했을 때랑 식후 유산소 운동을 했을 때를 비교해보면 장기적으로는 체중 감량과 지방 연소에 있어서 크게 뚜렷한 차이는 없었다고 하는데요. 식사를 하고 운동을 한 그룹은 금식을 했던 그룹에 비해 전체적인 운동 성능이 증가되었는데 반해 공복 유산소를 진행한 그룹은 운동 성능이 감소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식후 유산소 운동이 공복 유산소 운동보다 식욕을 더 많이 억제하였고 일일 에너지 대사도 좋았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결국 일장일단이 있는 것으로 어느 한쪽의 편을 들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는데요. 이러한 연구들의 결과는 공복 상태 및 식이 상태가 운동, 대사 및 퍼포먼스 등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설을 뒷받침합니다. 이렇듯 우리의 신체는 아주 복잡하게 작동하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한두 가지 가설만으로 우리의 몸에 대한 결과를 쉽게 예측하기란 어려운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복 유산소에서 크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했던 작은 이점들은 결국 우리 몸의 항상성과 복합적인 작용들에 의해 드라마틱한 결과를 만들어내지는 못하게 됩니다. 만약 본인이 공복 유산소로 체중 감량과 체지방 연소를 성공적으로 이뤄냈다고 하더라도 결국 그것은 운동에 대한 성과와 칼로리 부족에 따른 결과인 것이지 공복 유산소에서 오는 시너지 효과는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헷갈리실 거예요. 아니, 그래서 공복 유산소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공복 유산소의 체지방 연소 효과는 이미 입증되었으나 제일 중요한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는 결국 여러가지 변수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학생이나 직장인 등 일반인의 경우 무리하게 스케줄을 만들어 억지로 공복 유산소만을 하려고 고집하시기보다는 일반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수분들께도 한 말씀 드리자면, 선수들은 빈도, 강도, 식단 등 다양한 변수까지도 철저하게 조절을 하시기 때문에 단기간 고강도 공복 유산소에서 어느 정도 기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진핏tv 구독, 좋아요 챙기세요.